안녕하세요, 슈퍼텐트맨입니다. 오늘부터 동영상 총 3편은 제가 갖고 있는 백패킹 스토브에 대해서 소개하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호스형 버너에 대해서 좀 소개해보는 시간을 가져볼까 하는데요. 첫 번째로는 스노우피크의 나기스토브, 그리고 두 번째로는 코베아의 캠프원 플러스가 되겠습니다. 사실 MSR 유니버셜 휘스퍼 스토브도 갖고 있는데 그 친구는 이제 가스와 이제 가솔린 둘 다 되는 버너라 실내에서 리뷰하기는 좀 위험해서 그는 마지막 시간에 실외에서 시연과 그리고 소개하는 시간을 가져보겠습니다. 우선 스노우피크 나기스토브 같은 경우에는 국내에 정식 발매된 스토브는 아닙니다. 스노우피크 코리아에서 인증을 못 받았는지 어쨌는지는 모르겠지만 정식 발매는 하지 않았고, 저처럼 일본에 여행에 가서 기념품 삼아서 구매하신다든가 아니면 해외 직구를 통해서 구매하시는 방법이 있고요. 캠프원 플러스, 코베아 캠프원 플러스 같은 경우에는 국내 회사니까 <laughs> 매우 쉽게 구매를 하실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럼 먼저 스노우피크 나기스토브에 대해서 먼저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스노우피크 나기스토브에 대해서 먼저 살펴보겠습니다. 구성품으로는 스토브, 그리고 이렇게 바람막이가 구성이 되어 있고요. 두 개의 주머니로 되어 있고요. 바람막이 주머니 뒤를 보시면은 이렇게 간단하게 설치를 하는 방법이 나와 있습니다. 자, 구성품을 열어보면은 이렇게 버너가 있고 igniter, 그리고 두 번째 주머니를 열면은 하단에 방열판, 그리고 이렇게 바람막이가 있습니다. 자, 구성품 중에서 가장 마음에 안 드는 거는 요 스노우피크 igniter입니다. 이걸로 한 20번 하면은 1000번 점화됩니다. 차라리 이거를 빼고 가격을 좀 낮춰줬으면 좋겠는데 이거는 그냥 버리시길 <laughs> 추천드리고 저처럼 이런 소토 미니 토치 같은 걸로 점화시키기를 추천드립니다. 자, 설치를 한번 해볼 텐데요. 먼저 버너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호스를 펴고 이렇게 돌리면은 이게 삼각형으로 해서 꽤 넓게 버너가 완성이 되고요. 그 다음에 바람막이를 이렇게 쭉 펴줍니다. 바람막이를 쭉 펴면은 이런 식으로 와이어가 남게 되는데, 아이고, 이거를 X자로 돌려주고 핀에다가 이렇게 꼽아주면 됩니다. 이런 식으로 X자로 해서 꼽아주면 되고요. 이거를 동그랗게 말아줍니다. 동그랗게 말아주고, 이 호스에 버너에 보면은 이런 돌기가 있습니다. 이 돌기를 이 홈에 맞춰서 끼워주시면 됩니다. 끼워주시면은 버너의 형태가 완성이 되고, 캠프원 플러스 잠깐 내릴게요. 그리고 하단에 방열판이 있습니다. 이거를 이렇게 펴면은 방열판이 되고요. 요 돌기 클립을 아까처럼 이 바람막이 있는 곳에 끼워주시면 됩니다. 똑같이 끼워주시면 완성이 됩니다. 이게 하단에 있는 방열판에 좀 클립이 잘 안 꼽히는데 잘 안 꼽혀도 상관없습니다. 제가 몇 번 써봤는데 헬리녹스 테이블 1 같은 직물형 버너나, 직물형 테이블이나 아니면 스노우피크 원액션 로우 테이블 같이 원목으로 된 테이블 위에서 이 방열판을 사용해서 사용해도 전혀 테이블에 데미지가 가지 않습니다. 이건 제가 사용을 해봤기 때문에 장담할 수 있고요. 자, 그 다음에 아이고, 이게 가스가 아니에요. 이소가스를 껴보겠습니다. 그 다음부터는 여느 버너와 똑같습니다. 이렇게 이소가스를 끼우고, 먼저 안전을 위해서 이 코베아 방열 패드를 깔았고, 옆에는 잘 나오지 않지만 이렇게 소화기를 갖다 놓고 촬영을 하고 있습니다. <laughs> 안전을 위해서. 자, 이렇게 살짝 열고 점화를 하면 되고요. 최대로 한번 점화를 해보겠습니다. 화력이 꽤 세죠?
이 스토브 같은 경우에는 꽤 직경이 넓어서 엔간한 백패킹용 스토브에 쿠커에는 잘 쓸 수 있고요. 저 같은 경우에는 그 스노우피크 야행 쿠커 1000을 여기 위에다 올려놓고 쓰는데 그 크기가 딱 맞고 굉장히 안정적입니다. 그 외 다른 스토브들도 꽤 안정적으로 올릴 수 있는 직경을 가지고 있고요. 그리고 이런 바람막이가 되어 있기 때문에 내풍성이 좋습니다. 엔간한 바람이 아주 센 바람이 아니고서는 엔간한 바람이 불더라도 화염이 좌우로 움직이지 않고 그리고 안정적으로 음식물이나 물을 데워서 사용을 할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나기스토브 해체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바닥에 있는 방열판을 아까 종이접기 접듯이 이렇게 접어주시고요. 그리고 스토브를 탈착을 하고, 여기 보시면 아까 당겨서 X자로 묶은 부분이 있습니다. 이 부분을 빼면 이렇게 바람막이가 여유가 생기는데요. 이것도 역시 방열판처럼 접어주시면 됩니다. 그러면은 방열판과 바람막이를 이렇게 큰 주머니에 넣어주시고, 스토브는 가스를 제거를 하고 이렇게 돌려서 이거 당겨주시고 이렇게 넣어주시면 나기 스토브는 해체 끝입니다. 이건 그냥 버리시길 추천드립니다. 자, 다음은 캠프원, 코베아 캠프원 플러스에 대해서 먼저 살펴보겠습니다. 자, 케이스가 깡통이고요. 이 깡통을 뚜껑을 열고 스토브를 뺍니다. 그럼 얘는 따로 조립할 건 없고요. 이렇게 다리를 하나, 둘, 셋, 세 개를 피고 놓으면 끝입니다. 그리고 스토브가 작은 경우에는 이렇게 냄비 받침대를 꺼내지 않고, 스토브가 큰 경우에는 이렇게 냄비 받침대를 올려서 꽤 큰 스토브도 올릴 수 있습니다. 자, 그리고 이렇게 가스를 연결하면은 되고요. 이 밑에 보시면은 여기 보시면 igniter가 있어서 얘 같은 경우에는 따로 그 라이터가 필요 없습니다. igniter가 굉장히 불이 잘 붙습니다. 한번 켜볼게요. 자, 가스 살짝 열고, 예, 이렇게 불이 잘 붙죠. 최대 화력으로 올리면, 예, 불이 상당히 셉니다. 그리고 꺼볼게요. 보시면은 요 화구의 구멍들이 이렇게 내부 쪽으로 콘 형식으로 내부에 있기 때문에 어느 정도의 바람이 불더라도 그 바람에 대한 저항성이 있습니다. 제가 실제로 백패킹에서 사용했을 때도 어느 정도 부는 바람은 이제 그 스토브로 물을 끓이거나 음식을 데우는데 크게 무리는 없었고요. 대신에 어떤 스토브는 그렇겠지만 <laughs> 돌풍이 불거나 할 때는 역시 별도의 바람막이가 있는 것이 좋겠습니다. 접을 때는 훨씬 간단합니다. 이렇게 냄비 받침 접고 가스 탈착하고 다리 밑에 다리 3개 접어주고 여기 손잡이 접고 말아서 넣어주면 되는데 지금 그 점화 직후라 아직 뜨거워서 좀 이따가 식힌 다음에 넣어주는 걸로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오늘 아이고, 배치 다시 할게요. 스노우피크 나기 스토브와 그리고 코베아의 캠프원 플러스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이거를 설치를 해서 한번 비교를 해볼까요? 어떻게 됐는지 비교를 한번 해드릴게요. 일단은 지금 사용은 안 할 거니까 바닥에 방열판을 안 깔고 이렇게 바람막이만 해서 설치를 해서 크기를 한번 비교를 해드릴게요. 자, 두 개를 비교해 보시면 아시겠지만 그 스토브 더 큰 냄비에 대한 쿠커에 대한 안정성은 아무래도 이 스노우피크 나기가 직경이 더 넓기 때문에 훨씬 더 좋다고 할 수 있고요. 캠프원 플러스 같은 경우에는 좀 직경이 작아서 좀 사이즈가 좀 더 큰 쿠커에는 조금 안정성이 떨어지는 걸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대신에 이제 나기 같은 경우에는 뭐 바람막이를 펴고 이 스토브를 달고 해야 되는 번거로움이 있고, 대신에 코베아 캠프원 플러스 같은 경우에는 별도의 어떤 조립품 없이 한 번에 다 이렇게 할 수 있고 별도의 igniter가 필요 없다는 거. 얘도 igniter는 동봉돼 있지만 진짜 안 붙습니다. 네. 자, 이렇게 해서 오늘 캠프원 플러스와 스노우피크 나기 스토브에 대해서 알아봤고요. 일단 총평을 하자면은 나는 좀 스노우피크 제품에 대해서 좀 더 사용을 하고 싶고, 뭐 직구를 해서 배송료를 좀 더 지불하고서라도 좀 더 안정적이고 바람막이가 있는 스토브를 사용하고 싶으시다고 하면은 나기 스토브를 추천을 드리고요. 아, 나는 이거저거 다 귀찮다. 한 번에 접고 피고 별도의 라이터도 필요 없이 한 번에 점화될 수 있는 스토브, 그리고 좀 더 국내의 안정적인 AS를 원하시는 분들께서는 이 캠프원 플러스를 추천을 드립니다. 자, 오늘 두 가지 스토브에 대해서 알아봤는데 어떤 시간이셨는지 모르겠습니다. 다음번에는 직결형 스토브인 스노우피크 야엔 레기 스토브, 그리고 코베아의 알파인 마스터를 비교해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